오늘 수능 문제 공통 15번 한번 보죠. A는 뭐 3루트 5가 아닌 실수일 때 뭐 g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gx 곱하기 g'x 곱하기 g'x-4는 0. 저 방정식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때 g-2 더하기 g2를 구하시오. 뭐 그런 거죠. 그럼 얘는 이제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 되겠죠. G'x는. 그럼 이제 g'x 좀 그려봅시다. 그리고 이거 식 보면 알 수 있는데 저 A가 3루트 5라는 건 얘 판별식이 0이 아니다. 다시 말해서 이 이차함수 부분은 여기 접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결국 나 조건이 문제인데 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이 x가 0보다 작은 데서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뭐 x축과의 위치 관계를 좀 생각을 해보면 안 만나거나 뭐 그리고 지금 여기 0,15 지나잖아요. 이거 g'x면 안 만난다면 이제 g'x는 0의 실근은 한 개밖에 안 나올 거고 이쪽에서요. 그럼 이제 얘 실근이 4개가 되는 건 불가능합니다. 두 개밖에 안 나오죠. 아, 그럼 얘가 x축에 만나야 되는데 또 접할 수는 없어요. 이거 접하면 접하는 경우도 사실 답이 되거든요. 근데 저 a가 3루트가 아니란 것 때문에 접할 수는 없고 접할 때 a 값이에요, 저게. 그럼 이제 여기는 이제 결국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뭐 기울기 음수인 직선이 되는 거고 이 간격이 4, 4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 두 실근의 차가 4다. 그러면 이제 뭐 이거 계산하면 바로 알 수 있죠. a는 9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5고요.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여기는 3이 돼야겠네요. 그럼 a가 9니까 이제 g2는 얼마가 되죠? 저기다가 g-2 저기다 마이너스 2 넣고 계산을 해봅시다. G2를 계산해야 되는데 우리는 G0이 7이란 걸 알잖아요. 제 미분 가능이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G0 더하기 integral 0부터 2까지 지금 G'X dx 뭐 G'X를 알잖아요, 지금. 그럼 이제 G'0은 7이고 이제 0부터 2까지 적분은 이거 3입니다. 0부터 3까지 적분값이 이거니까 여기 2까지면은 0부터 3까지 적분값이 지금 9분의 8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0부터 3까지 적분값이 여기 지금 3, 15면 2분의 45니까 거기다 9분의 8 하면 20이겠죠? 그래서 이건 27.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 g-2 더하기 g는 32가 되겠습니다.